안녕하세요. 갈산신일부동산 중개사 정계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. 오늘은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한 두 채 전원주택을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동일한 두 집이 매물로 나왔는데요. 부모, 자녀와 같이 두 세대 거주형 주택을 찾는 분들이나 아님 별도로 나만의 독립적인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관심 있게 봐주시길 바랍니다. 주택 두 채가 이렇게 정남향으로 아늑하게 잘 잡고 있습니다. 전면에 아주 아담한 야산이 그림처럼 펼쳐져 있네요. 주변이 매우 한적하죠. 마을과 좀 떨어져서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여유롭게 잘 잡고 있습니다. 대지는 전용 246평에 주택은 24평, 주택 두 채가 이렇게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은 작은 연못이 만들어져 있는데 제가 사실 이 영상을 전에 찍어 놓은 영상이라서 지금은 약간 달라진 부분들이 좀 있네요. 뒤에 작은 하우스까지 이 집 대지가 되고요. 여기 가장자리로 화단이 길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. 예쁘게 화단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텃밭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바닥은 이렇게 아스콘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옆으로는 인조 잔디가 깔려져 있습니다. 화단이 이렇게 길게 끝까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작은 장독대와 그리고 하우스 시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으로 여기 아담한 텃밭이 있네요. 이 텃밭은 뒤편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죠. 한적해 보이지만 뒤편으로 마을이 있고 또 성남 자원간 전용도로가 차량 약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분당, 판교, 서울로의 접근성 좋고요. 그리고 백사면의 대형마트죠. 우리 홈마트도 차량 약 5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난방은 LPG, 그리고 수도는 지하수, 그리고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 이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주택 두 동 다 합쳐서 총 매매가는 5억 5천만 원입니다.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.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먼저 정면으로 공용욕실이 있고 우측으로 작은 방, 그리고 좌측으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.
거실은 남향이라서 햇살이 잘 들어오면서 그리고 멀리 나지막한 야산이 보여서 시야가 좀 편안한 것 같네요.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내부는 24평으로 방 둘, 욕실 둘 구조로 되어 있고요. 멀리 작은 산이 보이죠? 아무에게도 내 거실 생활이 보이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우측으로 양념 냉장고와 스탠드 냉장고 자리, 그리고 좌측으로 수납장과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여기가 큰 방, 메인방인데요. 남향 쪽으로 창이 크게 나 있죠. 바로 마당으로 나갈 수도 있겠네요. 그리고 이렇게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. 좌측으로 여기가 다용도실인데 촬영은 좀 하지 못했네요. 아무래도 사적인 짐이 좀 많아서 좀 패스를 했고요. 그리고 건너편으로 여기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방이 작은 방인데 작은 방도 사적인 짐들이 좀 있어서 촬영은 하지 못했네요. 요즘 분양되는 전원주택 정말 많죠. 하지만 마을과 약간 떨어져서 이렇게 아늑하고 이렇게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주택은 정말 흔하지가 않죠. 게다가 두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주택, 혹은 아예 주택 한 채를 독립적인 나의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주택 정말 귀하지 않나 싶네요. 자세한 내용은 전화 문의 주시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